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을 넘어 우리의 사고방식과 사회적 상호작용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의 수준과 표현 방식은 주변 사람들의 태도와 행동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사회심리학과 인지심리학 분야에서 다양한 연구를 통해 입증되어 왔습니다. 이 글에서는 언어 사용이 개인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사람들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언어와 사고의 상호작용. 언어와 사고의 관계에 대한 연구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피어 워프 가설로 알려진 언어 상대성 이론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우리의 사고방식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언어에서 색상을 구분하는 단어의 수가 그 언어 사용자의 색상인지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수준과 표현 방식은 우리의 사고 패턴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언어 사용과 사회적 지위. 언어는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사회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고급스럽고 세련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 부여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언어 사용이 타인에게 지적인 능력, 교육 수준, 신뢰성 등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하는 수준을 높이면 주변 사람들의 태도와 반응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언어와 고정관념의 형성. 언어는 고정관념과 편견의 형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정 집단을 지칭하는 언어적 표현이나 명칭은 그 집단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형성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의미를 담은 단어로 특정 집단을 지칭하면 그 집단에 대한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긍정적인 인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회범주와 고정관념 형성에 대한 인지심리학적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언어와 사회적 영향력. 언어는 사회적 영향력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설득 이론에 따르면 언어를 통해 타인의 태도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리스마 있는 연설가는 청중의 감정을 자극하고 그들의 행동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는 사회적 규범과 가치관을 전달하는 매개체로서 사회적 통합과 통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언어 사용의 변화와 개인의 성장. 개인이 사용하는 언어의 수준과 표현 방식을 의식적으로 변화시키면 자신의 사고방식과 행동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표현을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꾸는 연습을 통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어휘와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는 연습을 통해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와 반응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개인의 사회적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